네, 지금 차를 시-, 실으러 오셨습니다. 부산에서 무슨 슈퍼스타 K에 나올 법한, 아, 그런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오는 그런 차 같아요. 자, 이제 수리하러 갑니다.
성기사님이 왜 이렇게 잘생기셨지?
<laughs>
어? 와, 멋있다.
옆에가 지금,
저분 나오시면 안 돼요.
어, 안 나와.
아, 그래?
올라오고 있습니다. 신기하다. <laughs>
아, 때문에 고생하셨네요.
아니, 아니, 어제 회사가 저쪽이라서 아까워서.
아, 가까워서 다행이네요.
네. 올 때도
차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
저희가 차량에
신기하네요. 엄청 비싼 차래요.
예약이 따로 있어요. 그 말고 다른 차.
아, 다른 차랑 똑같은 거예요.
네, 아마 그 그냥 일반 캐리어가
어, 신기하다.
아,
아, 네. 오늘 부산에 그 해운대점으로 아, 아이팔을 좀 보내게 되었는데요. 어떤 것 때문에 보냈는지 궁금하시죠? 제가 고질병 몇 가지와 함께 해가지고 어, 정리해가지고 다음 영상편에다가 왜 보내게 됐고, 그리고 아이팔에 관련돼 가지고 뭐, 어, 좀 고질병에 관련돼 가지고 제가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